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았는데요. 저녁부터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 내일은 전국이 흐리겠습니다. 단속적인 비도 내리겠는데요. 내일 오전에는 강원 영서와 충청, 전라권과 제주도에, 오후에는 경상권에 비가 오겠습니다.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내리다 그치기를 반복하겠고 제주에는 최대 이십 밀리미터까지 내리는 지역도 있겠습니다. 흐린 하늘로 인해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아 내일 아침 기온은 큰 폭으로 오르겠습니다. 서울은 오늘 아침보다 육 도 높은 영상 팔 도, 춘천도 영상 사 도 보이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게 포근하며 마치 한창때의 봄 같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흐린 가운데 아침에는 충청권과 강원 영서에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수도권 칠 도 내외, 세종 오 도 보이겠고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지방 점차 흐려져 울진에는 낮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속초와 강릉 구 도로 아침을 시작해 낮에는 울진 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전라와 제주에는 아침에, 경상권에는 낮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광주 십 도, 부산 십이 도로 아침을 맞이해 낮 최고 기온은 십칠 도 내외를 보이겠습니다. 전해상 흐려져 비가 오겠고 물결은 동해에서 최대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전국이 구름 많거나 흐린 가운데 목요일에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들어있고요. 일요일에는 제주에 비가 시작돼 월요일 전남과 경남으로 확대돼 내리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중서부를 중심으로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